형님들, 아직도 부동산 바닥을 찾는 형님들이 있어. 지금이 바닥인가요? 애석하게도 바닥을 지나버린 지 너무나 오래된 상황이야. 현재 대전의 주택시장은 전고점 가격의 80%에서 크게는 90%까지 반등한 상황이야. 여기에 둔산자이아이파크 분양이 한 번 더 시장 바닥을 휘휘 휘저어서 그동안 억눌려왔던 형님들의 매수 심리를 다시 한번 들끓게 만들었지. 이제 단지별로 형성되어 있었던 전고점의 가격은 다시 의미 있는 가격이 되었어. 신고가를 내야 되는 단지들은 심리적으로 저항선이 있지만 이미 한번 고점을 찍었던 단지들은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그 가격까지 도달할 수가 있거든. 이전 상승장에서 전고점을 높게 찍었던 단지들을 형님들이 한번 찾아보시고 이사철이 다가오고 있으니 이런 단지들에 들어가려고 계획했던 형님들은 결단을 서둘러야 할 거라고 나는 생각해. 왜냐면 내가 볼 때 전고점은 모두 쉽게 회복할 거니까 말이야. 혹자들은 이번 부동산 시장의 반등이 일시적인 거라고 말하기도 해. 하지만 하락장에서 벌어졌던 코미디를 우리는 반복해서는 안 돼. 그 코미디가 뭐냐면 유주택자들에게 무주택자들이 훈수를 뒀다는 거야. 생각만 해도 헛웃음이 새어나오는 광경 아니야? 해악이 담긴 풍자극도 아니고 무주택자들이 왜 유주택자들을 걱정하고 앉아있느냐고. 유주택자의 일부는 무주택자를 진심으로 걱정을 하지만 무주택자들은 단 한 명도 유주택자들을 걱정을 안 해요. 그냥 싹 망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지. 형님들 예전에 머리 밀고 입대하기 전날에 그 생각했을 거 아니야. 아, 그냥 오늘 세상이 좀 종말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전역 전날에는 두 손을 간절하게 모으고 야, 제발 앞으로는 전쟁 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지랄? 형님들이 정보를 얻기 위해 부동산 카페 활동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떤 카페는 무주택자들이 운영하는 곳도 있는 건가? 일부러 공포 분위기를 조장하고 집을 사지 말고 이제는 세상이 망하고 모든 금융 시스템이 붕괴되니까 다른 엉뚱한 것들을 사라고 겁을 주는 곳들도 있어요. 너무 무서우니까 지금부터 이곳을 귀신의 집이라고 부를게. 형님들이 집을 사고 자산을 보유하게 되면서 소위 자산가가 되잖아. 그러면 무주택자 형님들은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지. 본인이 상대적으로 가난해지니까 말이야. 가난이라는 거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상대적인 거야. 다른 사람이 부자가 되지 않으면 나도 가난해지지가 않는데 남들이 나보다 부자가 되니까 내가 가난해지는 거지. 어떤 사람이 귀신의 집을 운영하다가 벼락거지가 되어버렸네. 사람들이 귀신의 집에서 부동산 얘기하면 얼마나 심기가 불편하겠어. 사람들이 집을 사지 못하게 하는 부동산 카페 상상이 가? 왜 집을 못 사게 하는 걸까? 왜 금융위기가 오고 세상에 종말이 온다고 겁을 주는 걸까? 왜 집 대신 자꾸 위험한 것을 사서 투자가 아닌 투기를 하라고 부추기는 걸까? 입대하기 전날의 마음가짐이랄까? 그냥 세상이 다 같이 망해버렸으면 하는 마음?
무주택자 형님들은 그래서 이런 귀신의 집에서 잘못된 정보에 현혹이 돼버리고 잘못된 사상에 빙의가 되면 평생 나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개고생하는 거야. 라이트하우스 영상 같은 것에도 자꾸 노출되면 생각이 이상하게 변해요. 그러니까 무주택자 형님들은 정보도 가려서 들어야 돼. 출생률이 낮아지고 대전시 인구가 점점 줄어들어서 결국엔 집이 남아돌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 사람들이 출산을 안 해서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는 거는 맞는 말이야. 그런데 그와는 정반대 방향으로 가구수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지. 그에 따라 주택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아이러니하게도 인구수가 줄면서 동시에 주택 수요가 늘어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의 트렌드는 분양가와 집값이 오르고 가족수가 줄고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34평 대신 25평이 국민평형으로 인식되는 분위기가 있어요. 아마 민감한 형님들은 느끼셨을 거야. 서울은 이미 지금도 그런 분위기야. 가진 돈으로 34평은 못 사니까 가족의 수가 줄어들고 특히 1인 가구들이 집을 사니까 25평의 수요가 점점 커질 듯해요. 최근에 청약시장에서 민감한 형님들은 느꼈을 거야. 건설사에서도 이런 인구의 변화를 반영해서 25평 이하의 공급을 늘리는 중이야. 그래서 소형으로 수요가 몰리면서 대형의 인기가 시들시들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형님들도 있거든. 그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야. 공급을 줄이면 수요는 상대적으로 더 세지는 거야. 대전만 봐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신축 대형이잖아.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라 집이 없어서 못 사는 거라고. 수요에 맞춰서 작은 평수로 공급을 하면 큰 평수는 희소성이 생긴다는 거 잊지 마. 아, 나도 펜트하우스에서 살고 싶다. 이건 인터넷에서 본 이야기인데 MZ세대는 지금 집을 살 돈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이전에 두세 명이었던 형제의 수가 줄면서 외동아들, 외동딸이 되고 재산 분할 없이 부모님에게 온전히 집을 물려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있는 사람은 있고 없는 사람은 아예 없는 이 양극화가 더 극심해질 것이라는 우려가 생기기도 해. 부모님에 따라서 자녀의 인생이 더 좌지우지 되는 거야. 수저의 색깔이 더 중요해진다는 말씀이지. 내 생각에는 이제는 상속 대신 결혼 적령기쯤에 증여하는 비율도 아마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이제는 MZ들도 집이 주거수단뿐만 아니라 개인이 자산을 형성하는 근간이라는 사실을 다 깨닫고 공감을 하고 있어. 단군 이래로 집에 대해 가장 관심을 갖고 집으로 인해 가장 희망과 절망을 느끼는 세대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 형님들, 내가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야. 현 시점에서 25평이라도 자가를 마련하지 못하면 10년 뒤에는 19평 이하 전세로 알아봐야 된다라는 거야. 괜히 외곽 신축에 기웃거리다가 부동산을 갖고도 자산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경험하지 말고 가장 좋은 것은 숭어리, 용문, 탄방, 신축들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구축 25평이라도 알아보세요. 자, 정리를 할게. 첫 번째, 주택시장.
현재 주택시장은 전고점 가격의 80에서 90%까지 반등을 하는 상황이야. 이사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전고점 가격을 높게 찍었던 단지들을 검토하고 결단을 서둘러야 돼. 둘째, 부동산 카페. 부동산 정보를 얻기 위해서 부동산 카페 활동을 할 때 부정확한 정보와 부정적인 분위기를 조장하는 귀신의 집에서 정보를 얻지 말고 신뢰성 있는 소스를 활용해야 된다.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인구와 주택 수요. 인구는 줄어들지만 가구 수는 늘어나고 있어. 이로 인해 주택 수요가 증가하고 있지. 미래에는 작은 평수 주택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대형은 공급이 줄어들면서 희소성이 커질 것이니 이에 대비해야 돼요. 네 번째, 부동산 양극화. MZ세대의 경우에는 상속보다는 결혼 적령기에 부모로부터 부동산을 증여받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로 인해 양극화가 더 심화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현 시점에서라도 25평 이상의 주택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10년 뒤에는 19평형 이하의 전세를 고려해야 된다는 말씀이야. 같은 가격이면 외곽에 있는 신축들보다는 대전 개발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구축 주택을 검토하는 것이 낫고, 알지? 모든 건 누구의 선택이라고? 또님의 선택이야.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에 신중하고 현명한 접근이 필요할 거야.
대전 부동산 전망대에서는 영상만으로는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는데 한계가 있어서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싶으신 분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단톡방으로 오세요. 개인적인 의견을 내며 서로 대립하기보다는 정보 공유를 우선으로 하는 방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하실 때는 비번 클래스를 입력하고 들어오세요.